네, 안녕하세요. 인생 거기서 거기입니다. 네. 지나가다 보면 이렇게 들녘에 이렇게 잡초마냥 이렇게 보이는 게 있어요. 보이는 것이 방동사니입니다. 방동사니. 네. 줄기가 이렇게 삼각형으로 되어 있어요. 네. 줄기가 삼각형. 좀 특이하게 생겼어요. 다른 거는 동그랗게 이렇게 올라오는데 오늘 각이 삼각형입니다. 보이는 것이 방동산입니다. 방동사니. 네. 네, 이거는 진정제 역할을 해요. 진정제 역할. 스트레스 많이 받으신 분들, 이걸 채취를 해서 진정제 역할을 합니다. 보이는 것이 방동산입니다. 네. 현대병 원인이 스트레스잖아요. 스트레스 많이 받으신 분들, 그럼 화병이 생기잖아요. 그죠? 화병에 진정제를 시켜주는 게 약초입니다. 네. 방동산입니다. 네, 보면요. 유난히 화를 많이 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스트레스 많이 받잖아요. 그러면 이제 화병에도 생기잖아요. 그러면 이뇨작용, 아니 해열작용, 열을 내려주는 데도 좋고요. 네. 요거를 전초를 캐서 20g, 네, 그늘에 말렸다가 20g을 물 70리터, 그래서 한 잔씩 드시면 됩니다. 하루에 한 잔씩이요. 네. 화병을 내려주는데 상당히 좋은 방동산입니다. 방동사니. 예. 네, 뭐 현대병 원인이 무슨 뭐 스트레스들이 많죠. 많아도 참으셔야지 어떻게 하십니까. 근데 유난히 또 화를 많이 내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화를 안 냈고도 내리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예. 화병 치료제로 사용합니다. 이게 진정제 역할을 좀 해주는 것 같아요. 네. 화 많이 내시는 분들 요거 드시면은 진정제 역할이 좀 된다네요. 네. 네. 방동산입니다. 방동사니. 네. 진정자 역할을 해주는 방동사니. 네. 우리가 보면은 잡초 같아도 이게 다 약초입니다. 네. 화병 치료제, 화병, 열병, 네. 네. 해열작용 이런 데 사용하죠. 보이는 것이 방동산입니다. 네. 네, 오늘 방동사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인생 거기서 거기입니다.